내 이름은 이즈미 마사무네. 고등학교에 다니면서 라이트노벨 작가도 겸업하고 있다. 3년간 엄청 야한 그림을 그리는 믿음직한 파트너 에로망가 선생과 함께 라노벨을 만들어 왔다. 그리고 며칠 전 완결 기념으로 첫 사인을 했다. 마사무네, 마사무네! 이거 네 소설 일러스트 담당 선생님의 블로그 아냐? 나의 단 하나뿐인 가족이 된 피가 안 섞인 여동생. 1년 전그일 이후 동생은 방에 틀어박혀 누구와도 교류하지 않게 됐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그냥 내버려두면 되잖아. 에로망가 전생 마사무네를 묘하게 잘아해듯 비슷한데? 나 오빠하고도 친해지고 싶은데 왜안 된다는 거야? 우리 코니 외인 바로 내가 말하잖아! 나는. 나의 꿈을 방해하는... 네가 싫다 내가 전생에 을랑을쓴 이지미 마사무네야 쫙! 네가 에르망가 선생...인 거야? 그, 그런 이상한 사람... 몰라... 그럼 왜 그런 팬네임을 쓰는 건데? 잘 부탁해 오빠 로망가 선생